이천이십사 년 오월 칠일 시장의 내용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미증시입니다. 미증시가 보시면은 삼 거래일 연속 튕겨 올라왔습니다. 튕겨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밤 영 시 삼십 분에 있을 카시카리 총재 코멘트가 조금 시장을 흔들어대는 데는 한 몫을 할 것 같고, 우선적으로는 여기서 쌍바닥을 잘 만들어 가지고 돌려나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만 팔천이백오십의 돌파 여부를 한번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돌파할까라고 보면은 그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박스 대응을 계속 하려고 하는 어떤 생각을 좀 가져야 된다. 삼십 분 봉상에서 충분히 한번 조정을 또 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만 팔천을 이탈하느냐 여부 요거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 시장이죠. 우리 시장은 간단하게 써놨습니다. 삼백칠십의 돌파 후에 지지가 나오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삼백칠십을 돌파를 하고 있는데 지지를 하면은 삼백칠십이 점 오, 삼백칠십삼 정도까지는 한번 추가 상승 여력이 있지 않겠냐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, 밑으로는 지난번에 깨졌던 자리죠. 삼백육십구 라인은 반드시 지지를 또 해줘야 됩니다. 삼백육십구를 지지를 해줘야 다시 이 삼백칠십을 넘어가는 어떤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. 지난주 금요일처럼 무너지는 시장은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옵션 만기가 있기 때문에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. 뭐 어떤 시황보다는 시가 이후의 움직임이 좀 중요할 거라 생각하니까 이 부분을 보면서 한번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한번 해봤던 종목이 티엠씨씨엔에스라는 종목인데 아직까지 계속 이 구간에서 잘 횡보하고 있습니다. 충분히 한번 돌아나갈 수 있는 내용이 있어 보이고, 오늘은 피엔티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하반기로 가면서 좋아질 수 있는 업종이라고 계속 보고 있어요. 저가 안 깨고 여기서 잘 돌리고 있죠. 그래서 저는 이거는 단기 사만 오천 원 전후, 중기로는 오만 오천 원 이상 이렇게 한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. 오늘은 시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어떻게 우리나라가 출발을 해서 어떤 움직임을 초반에 보여주느냐, 요게 방향을 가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미증시가 막 올랐으니까 뭐 우리 시장 뭐 엄청나게 갈 거야 라는 어떤 기대감보다는 일단은 지켜봐야 되는 게 정상이 아니겠냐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네.
I have run quite a distance, so in some ways I'm truly different. In some way I kept my soul. I ain't got time if you want me to freeze up. I knew now I found the flow. I, I'ma need you to keep up, not slowing down any.